세종실록에는 그가 너무 꼬치꼬치 문제점을 지적해 토론을 좋아하는 세종조차도 고집불통이네 라고 했을 정도이다. 말라깽이 정승 경암 허조 편입니다. 천삼백육십구 년 사월 십일일 고려 공민왕 때 태어나서 천사백삼십구 년 십일월 이십팔일 세종 때까지 칠십 세를 살았다. 경암 허조는 판도 판서를 지낸 허기룡의 삼형제 중 둘째 아들로 태어났다. 일찍이 근근에게서 학문을 배우다가 십사 세인 천삼백팔십삼 년 진사시, 십육 세에 생원시 합격하고 스물한 살 때 신경문과에 급제해 전의시승이 되었다. 이십삼 세인 천사백구십이 년 조선이 개국되자 좌보궐 봉상시승으로서 예약제도를 바로잡는 데 힘썼다. 이십팔 세인 천사백구십칠 년 전적이 되어 공자에 대한 제례인 석전제례를 개정하는 작업을 하였다. 삼십일 세인 천사백 년 태종이 즉위하자 사헌부 잡단으로 발탁되었으나 허조가 임금의 매를 관리하는 응방인의 종을 잡아서 옥에 가두었는데 태종이 노하여 허조를 하악하고 가혹한 신문을 하였으나 그는 굽히지 않고 임금이 매사냥하는 것을 비판하였다. 이 일로 허조는 완산 판관으로 좌천되었다. 허조는 직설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시시비비를 칼같이 따졌고 임금 앞에서도 직언을 아끼지 않아서 태종은 처음에 허조를 매우 싫어하였다. 하지만 황희가 전하께 직언할 강직한 신하도 곁에 두셔야 합니다 라고 허조를 두둔해서 결국 태종은 이를 받아들여 이조 정랑과 예조 참의 등의 직책을 역임했다. 예조 참의로 있을 때에 전국의 학당을 건립해 유교 보급에 힘썼고 고려의 불교식 제례를 타파하고 유교식 제례를 백성들에게 보급하는 데 노력하였다. 삼십사 세인 천사백삼 년 영월 군수로 나가서 관내 효자와 열녀집의 부역을 면제하였다. 삼십오 세인 천사백사 년 집현전 직제학이 되었고 이듬해 세자 신왕은 자문학이 되었다. 당시 태종이 세자 이제에게 사부 중에서 누가 가장 훌륭한지를 물었더니 세자가 허조라고 대답하였다고 한다. 삼십칠 세인 천사백육 년 경성부 소윤 이듬해 예문관 직제학으로서 세자 신왕은 문학을 겸임하였다. 세자가 명나라에 들어가게 되자 지비에 올라 서장관으로 수행하였다. 이때 명나라의 여러 제도를 자세히 조사하였다. 삼십구 세인 천사백팔 년 판사 섬시사로 세자 신왕은 우보덕을 겸하였으나 조대림 사건에 연루되어 춘천으로 귀양갔다. 그러나 곧 사면되어 경성부 사윤으로 복직하였다. 사십이 세인 천사백십일 년 예조 참의가 되어 의례상정 소제조를 겸임하였다. 이때 사부학당을 신설하고 왕실의 각종 의식과 일반의 상제를 정하는 데 크게 공헌하였다. 태종 때 이루어진 많은 예약제도는 거의 그의 손에 의해 이루어졌다. 뒤에 이조, 병조의 참의를 거쳐 평안도 순찰사가 되었다. 사십육 세인 천사백십오 년 한성부윤, 예무관 제약, 천사백십육 년 예조 참판, 제조 등을 역임하였다.
사십구 세인 천사백십팔 년 세종이 즉위하자 예조판서가 되었다. 태종이 세종에게 왕위를 넘길 때 허조의 강직함을 높이 사서 이 사람은 내 주춧돌이라고 하며 세종에게 그를 중용할 것을 추천하였다. 물론 세종 시절에 중용될 때에도 임금에게 껄끄럽게 나오는 건 여전해서 압록강 유역의 여진족을 정벌하는 파정왕 정벌 때도 허조는 끝까지 반대하였고 세종이 지나치게 앞서 나가는 정책에 황희 이상으로 브레이크를 걸며 반대하였다. 그럼에도 세종은 그런 허조를 불쾌하게 여기거나 멀리하지 않고 오히려 더 중용했다. 오십삼 세인 천사백이십이 년 이조판서가 되자 구인법을 제정해 전국을 다루는 경관은 삼 년, 수령은 육 년 임기를 채우도록 정하였다. 그리고 죄인의 자식이라도 직접 지은 죄가 없으면 처벌하지 않도록 하는 법제를 만들었다. 오십칠 세인 천사백이십육 년 참찬, 빈객이 되었다가 이조판서에 재임했는데 이때 대관들의 관원을 두둔해 언로를 넓힐 것을 주장하였다. 오십구 세인 천사백이십팔 년 판중근 도총재부사가 되어서는 동북방의 적을 막기 위해 평안도에 성곽을 쌓고 전투함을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해 이를 관철시켰다. 육십삼 세인 천사백삼십이 년 다시금 이조판서에 오르는데 이조판서 시절 관리를 등용해 철저한 검증을 거쳐 공정하게 뽑는 데 심혈을 기울였다. 허조는 또한 이렇게 등용한 자를 보호하기 위해 수령고소 금지법도 만들었다. 고을 수령의 판결에 대해 관내 백성들의 고소를 금지한 이 법은 그 당시 퇴보적인 것으로 비판을 받았지만 허조는 힘들게 뽑은 인재가 간사한 자들의 모함에 빠져 희생되는 건 개인뿐 아니라 국가적 손실이라고 판단했다. 한마디로 의심이 있다면 맡기지 말고 맡겼으면 의심하지 않는다라는 정신이다. 그는 효행과 덕행이 뛰어난 인재를 많이 발굴하여 세종시대 문화창조에 크게 이바지하였다. 육십육 세인 천사백삼십오 년 지성균 간사가 되고 이듬해에는 예조판서를 겸임하였다. 육십구 세인 천사백사십팔 년에는 세종을 도와 신숙주 등 진사 백인과 하위지 등 문신급제자 사십삼 인을 뽑았고 같은 해 우의정으로 승진하였다. 이듬해 황해도 관찰사가 되었다가 궤장을 받고 좌의정에 올랐으나 그해 십이월 세상을 떠난다. 향년 칠십 세였다. 슬하에 이남 삼녀를 두었다. 허조는 죽기 직전에 태평성대에 살다가 죽으니 하늘에 부끄러운 것이 없다. 살 만큼 살았고 재상까지 올라도 받고 말하는 거 잘 들어주는 임금도 모셨으니 여한이 없다 라는 유언을 남겼다. 세종과 언쟁을 많이 벌이기는 했지만 세종에 대한 충성심은 변함이 없었다. 허조가 죽던 날 허조의 형 허주가 방에 들어가 보니 허조는 혼자 웃고 있었고 이어 허조의 부인이 들어가자 허조는 여전히 웃고만 있었으며 아들 허후가 보고 있어도 웃고만 있을 뿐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다고 한다. 이상하게 여긴 가족들이 허조를 자세히 살피니 허조는 웃음을 띤 채로 숨을 거둔 뒤였다고 전해진다. 유언에서 그랬듯이 그는 만족스러운 인생을 살았다고 생각했던 모양이다. 허조는 소학, 중용을 즐겨 읽었고 효행이 지극했다고 전해진다. 특히 유교적 윤리관을 보급해야 하는 조선 초기에 태종 세정을 도와 예악제도를 정비하는 데 크게 공헌하였다. 세종 묘정에 배향되었고 시호는 문경이다. 허조는 어릴 때부터 몸이 야위고 어깨와 등이 굽은 듯한 데다가 깐깐한 업무 처리로 말라깽이 송골매 재상으로 불렸다. 세종실록에는 그가 너무 꼬치꼬치 문제점을 지적해 토론을 좋아하는 세종조차도 고집불통이네 라고 했을 정도이다.
허조는 보수, 대쪽 이미지의 시초라고 할 수 있다. 주변 사람들은 그런 허조가 피곤하고 싫었지만 그의 원칙이 사욕을 취함이 아닌 국가적 손실을 막기 위한 것이었기 때문에 모두 그를 인정하였다. 허조는 자기 관리가 매우 철저했던 관료로 뇌물, 축재, 청탁 등 부정부패에 한 번도 연루된 적이 없었다. 청백리 정승이라는 황희조차도 친인척 비리가 있었던 반면 허조는 정말 털어도 먼지 하나 안 나오던 인물이었다. 그는 여색도 멀리한 나머지 맹사성이 허조를 부부관계도 모를 것이라고 놀리기까지 했다고 한다. 그러자 허조는 내가 부부관계를 모르면 내 아들들은 하늘에서 뚝 떨어졌겠냐 라고 웃으면서 반박했다는 일화도 있다. 허조의 이러한 철저한 청백리 기질 때문에 다른 신료들의 부정부패 사건에 엄격한 원리 원칙을 강조할 수 있었다. 조말생이 그에게 뇌물을 받은 사건을 세종이 파직하는 걸로 사건을 덮으려 들자 가장 강력하게 맞서서 조말생의 처형을 주장하기도 했다. 세조시대 삼 대 명상은 허조, 맹사성, 황희다. 이 세 사람은 황희, 맹사성, 허조 차례로 정승이 되어 세종을 보필하여 조선 왕조의 제도를 완비하고 문화적인 발전을 통하여 가장 안정된 시대를 이룩하였다. 제도를 정비하는 데 기여한 재상은 허조이고 문화적인 창조를 이룩하는 데 공헌한 재상은 맹사성이다. 이에 비하여 황희는 제도적 기반과 문화적 발전 위에 정치적 안정과 사회적 통합을 이룩한 재상이었다. 황희가 정치, 경제적 안정을 이룩하여 나라의 큰 기틀을 마련한 재상이었다면 허조는 법과 제도를 수호하여 나라의 질서를 지키는 데 기여한 재상이라 할 수 있다. 연려실 기술에 실려진 일화이다. 허조가 어느 날 밤에 책상 앞에 조용히 앉아서 명상을 하고 있을 때 밤중에 도둑이 들어와서 물건을 모두 훔쳐갔지만 그는 마치 인형처럼 그대로 앉아 있었다. 집안 사람들이 이를 알고 도둑을 쫓아갔으나 도둑을 잡지 못하였다. 아들 허우가 몹시 분통해하자 그가 말하기를 그보다 더욱 심한 도둑이 내 마음속에서 싸우고 있는데 어느 겨를에 바깥 도둑을 걱정하겠는가 하였다고 한다. 허조의 묘는 경기도 파주시 문산읍 이천리에 있다. 이천십삼 년 팔월 이십팔일을 기하여 파주시의 향토 유적 제이십구 호로 지정되었다. 지금까지 경암 허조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